네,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400쪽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7절 같이 읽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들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어제 이제 1장의 말씀을 우리가 보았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요한계시록 이제 2장, 3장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부분이죠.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님이 보내시는 편지의 내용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이 각각의 교회에 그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은 다르지만 그러나 구조는 같아요. 구조는 이제 그렇게 동일합니다. 근데 먼저 이 편지를 보내는 주님 자신에 대한 소개가 먼저 등장을 하죠. 그리고 교회를 향해 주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이 나오는데 그 교회가 잘하고 있는 점, 칭찬, 그것이 있다면 그것을 칭찬하고, 그리고 약점, 또 교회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꾸짖고 책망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마지막은 성도들이 이길 때에, 믿음으로 이길 때에 승리하게 될 때 얻게 되는 영광이 무엇인지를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약속하시는 말씀이 있죠. 이 구조로 모든 편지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다 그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이 일곱 교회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실제로 있었던 교회입니다.
그냥 지금 그 어떤 교훈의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실제로 일곱 교회에 존재했던 그 일곱 교회에, 지역 교회에 보낸 예수님의 메시지고요. 그리고 동시에 이 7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것처럼, 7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완전수 아닙니까? 그때 당시에 이 편지를 받은 일곱 교회만이 아니라 이 메시지는 앞으로 오고 가는 모든 교회를 총망라해서 주님의 교회 모든 주님의 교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메시지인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고 그 말씀을 들어야 할 줄 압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좀 묵상해야 될 것은요, 이 일곱 교회가 에베소, 서머나 이렇게 등장하는 이 일곱 교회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 지역에 있는 교회라는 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성도들이, 주님이 성도들의 그 개개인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각 지역에 있는 교회에 주신 말씀이라는 점을 우리가 유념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에 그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 서머나 교회에 속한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 이렇게 그 교회에 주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지역의 개교회, 전민새생명교회 아닙니까? 이 불가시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 보편적인 우주적인 교회에 그 하나의 교회에 속해 있지만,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각각의 지역교회, 개교회에 속해 있는데 우리는 전민새생명교회죠. 여러분, 이 교회에 속하는 특권과 책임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때가 우리가 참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개교회에 속해 있다는 사실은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각 교회가 지금 예수님 그런 거 아닙니까? 각 교회가 잘하고 있는 교회, 그리고 잘못하는 교회, 이렇게 주님 평가하신 거잖아요. 물론 우리 각자 각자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우리 개개인의 삶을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평가에 우리가 주님 앞에 받는 그 평가에 또 우리의 삶에 우리가 속한 이 공동체, 이 교회의 영향이 얼마나 지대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야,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되어야 우리가 그 교회 안에서 우리도 믿음으로 온전히 성장하고 또 주님께 칭찬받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이 일에 함께 동역하고 함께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에베소 교회는 그 일곱 교회의 첫 번째로 등장하는 교회이죠. 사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주일날 몇 년, 한 2, 3년 전인가요? 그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이 말씀을 가지고 주일날 강론을 했습니다. 한번 나누었던 말씀인데요. 이 에베소는 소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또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이게 상업적으로 굉장히 번성했고요. 그리고 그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고 하는 아데미 신전, 그러니까 거대한 신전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그러니까 굉장히 종교적으로 활발했던 것이고, 그래서 정말 그야말로 미신이 판을 치고 이 부적 장사가 굉장히 활발하고 융성했던 곳이 바로 이 에베소 지역이었습니다. 바울이 가장 오래 사역했던 곳도 또 이 에베소 지역이죠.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이 에베소에 굉장히 큰 부흥이 임하지 않았습니까? 어느 정도로 부흥이 임했냐면 그 미신에 빠져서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그들의 그 회심의 진실성을 보여주는 행위로 그들이 그렇게 귀하게 생각했던 마술책을 다 가져가서 그것을 불태웠죠. 근데 그 마술책의 값이 은 5만이라 이렇게 보면 사도행전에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은 5만이면 뭐 오늘날로 말하면 수십억의 돈입니다. 수십억의 돈. 그러니까 얼마나 엄청난 부흥이, 그러니까 그냥 몇몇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가 아니라 그 도시 전체를 뒤흔들 만큼 엄청난 부흥이 이 에베소에 임했던 바로 그 지역입니다. 바로 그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개척한 후에 이 에베소 교회는 디모데와 사도 요한이 목회를 했던 그런 교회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지금 이 계시록의 말씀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근데 이 말씀을 받을 때에 첫 번째로 주님이 말씀하신 교회가 에베소 교회, 이렇게 딱 그 말을 들었을 때 사도 요한 자신이 목회했던 곳이니까요. 아마 가슴 뛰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듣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자, 그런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먼저 그 모든 교회에 그렇듯이 예수님께서 주님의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소개가 먼저 등장을 하죠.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일곱 교회의 사자, 오른손에 붙잡은 일곱 별. 이거는 교회 사역자를 말하는 겁니다. 교회 사역자, 하나님의 세우신 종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설교하는 목회를 담당하는 하나님의 세우신 종들, 사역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주님은 다른 무엇보다도 말씀의 종들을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말씀의 종들을 주님이 붙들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일곱 교회의 그 편지를 보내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도 주님이 세우신 사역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말씀 각 교회에 세우신 말씀의 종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에, 우리가 정말 예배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에 우리의 사역자들이 정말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권세 있는 말씀, 능력 있는 말씀을 선포하고 대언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사역자들을 위해서, 말씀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 교회가 정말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주님이 사역자를 통해서 말씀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또 말씀의 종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할 줄 압니다. 그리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분으로 그렇게 예수님 자신을 소개하시죠. 주님은 교회를 돌아보시고 돌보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교회를 세심하게 돌보시는, 그냥 뭐 잘하나 못하나 그냥 이렇게 멀리서 두고 보고 이게 아니라 정말 교회를 샅샅이 살피시고 세심하게 돌보시면서 은혜를 베푸시고 또 때로는 책망하시고 때로는 징계하시고 그렇게 너무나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돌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능력은, 교회의 강함은 뭐 성도의 수가 얼마인가 아니면 교회가 뭐 어떤 프로그램을 하냐, 그게 아니겠죠. 주님이 임재하시는가, 주님이 정말 거하시는가, 주님이 임재하시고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교회인가, 그것이 바로 교회의 생명과 같고요. 그것이 바로 능력 있는 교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에 정말 성도들이 함께 모일 때마다 뭐 예배든 기도회든 뭐 봉사든 뭐 회의든 무엇이든 교회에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마다 정말 그 주님의 임재하심을, 주님이 여기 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간섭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그 주님의 임재하심을 생생하게 경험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교회가 주님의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는 것이 교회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뭐 목사의 교회도 아니고요. 뭐 장로님들의 교회도 아니고 교회의 성도, 유력한 성도, 뭐 성도의 어떤 뭐 교회가 아니고요. 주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되고요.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의 뜻을 자꾸 물어야 되겠죠. 주님의 뜻을 물어야 되겠죠. 주님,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을 분별하면 그 뜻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겠죠. 복종해야 되겠죠. 그럴 때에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교회, 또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서 교회가 더욱 건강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먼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말씀해 보면 주님이 칭찬하시지 않습니까? 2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3절에 보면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주님이 먼저 칭찬하셨죠. 여러분, 주님은 칭찬에 인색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종종 주님에 대해서 잘못 오해를 하는데 주님이 아주 엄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막 잘못을 막 많이 지적하시고 잘못만 막 지적하시는, 그러니까 잘못에 대한 지적만 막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약함을 너무 잘 아시고요, 우리의 형편을 너무나 잘 헤아리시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작은 일이라도 믿음으로 한 그 일에 너무 크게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상 주시기를 주저하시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혹 우리의 허물에 대해서 주님이 책망하실 때라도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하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지 절대로 책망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징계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비록 부족한 것이 많지만 주님은 부족한 것을 책망하시기보다는 주님을 위해서 한 잘한 일, 작은 일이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노력했던 그 일을 보시고 수고했다, 잘했다, 이렇게 칭찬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가 얼마나 열심을 품고 섬겼는지를 잘 알고 계셨어요. 이따가 이제 에베소 교회가 또 책망받을 부분들이 분명히 있지만 그 전에 칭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가 잘한 것, 그리고 그들이 한 그 행위, 수고, 노력, 인내, 주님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다 보고 계셨던 거죠. 그냥 묻혀 지나가지 않습니다. 다 주님이 보고 알고 계셨던 거, 헤아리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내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특별히 그 에베소 교회, 그 교회가 특별히 이제 칭찬받았던 점이 무엇이냐면 이들은 분별력을 가지고 거짓과 참을 잘 분별했어요. 그러니까 거짓 사도와 참 사도, 거짓 교사와 또 참 교사, 이렇게 잘 분별해서 거짓된 자들을 교회에 조금도 용납하지 않고 조금도 교회에 발도 못 붙이게 그렇게 분별하고 그들을 쫓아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의 거룩함과 신앙의 순결함을 그러니까 지키기 위해서 정말 피나는 싸움을 이 에베소 교회는 했고요. 그래서 어떠한 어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어떤 희생을 하더라도 말씀 위에 서려고 교회는 애를 썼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주님이 지금 뭘 칭찬하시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주님이 우리에게 그러면 뭘 기대하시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주님이 칭찬하시는 그 모습 우리에게 보고 싶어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와 같은 것이죠. 말씀에 대한 기준이 분명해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 주님이 우리에게 보기를 원하시고 칭찬하시기를 원하시는 바로 대목입니다. 특별히 그 에베소 교회는요, 그 6절의 말씀에 보면요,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자들의 거짓 가르침이 이 교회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니골라당은 다른 교회에서도 그 소아시아 7교회 중 다른 교회에서도 이렇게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들의 가르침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물질은 악하고 영적인 것은 선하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원론이죠. 그래서 극단적인 어떤 금욕주의에 이렇게 빠지거나 아니면 어차피 뭐 몸 없어질 거니까 뭐 몸으로 뭐 무슨 일을 해도 상관없지 않는 거 아니겠냐. 그러면서 또 반대로 극단적인 어떤 쾌락주의와 방임주의로 빠지는 이게 니골라당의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양극단으로 이렇게 빠졌던 자들인 것이죠. 근데 그런 일에 에베소 교회는 딱 분별했던 겁니다. 이게 뭔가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러니까 율법처럼 복음은 매이지 않는다, 자유롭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뭐 어떤 성적인 자유도 추구하고 그냥 방탕한 어떤 삶을 무분별하게 살았던 이것이 그럴듯하게 보였지만 마치 복음을 말하는 것처럼, 근데 에베소 교회는 전혀 거기에 가담하지 않았고 말씀 위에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분별한 겁니다. 그러니까 바른 교리와 진리의 말씀, 그리고 말씀에 근거한 바른 삶, 이것을 사수했던 겁니다. 그것을 지켰던 것이, 거룩을 지켰던 것이 에베소 교회에 주님께로부터 칭찬받았던 훌륭한 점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장점이 많은 교회였지만 중요한 것은요, 안타깝게도 교회가 지금 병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진단과 처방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그 다음에 기록이 되어 있죠. 4절부터 5절까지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래서 바로 회개해서 처음 행위를 가지지 않으면 내가 내 촛대를 옮길 것이다. 이렇게 두려운 말씀을 하세요. 촛대를 옮긴다는 것은 뭐 주님의 임재를 거두어 가신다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거기 계시지 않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러면 교회의 생명은 끝이죠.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이 에베소 교회는 진리는 전통적으로 진리는 잘 지켰지만 근데 문제는 사랑의 실천이 없었던 거죠. 사랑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냉철하게 잘못된 것을 분별하는 머리는 있었지만 교회 안에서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심장은 멈추어 가고 있었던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서로를 향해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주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반증입니다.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을 때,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을 잃어버렸을 때에 바로 드러나는 것은 교회 안에 서로를 향한 사랑이 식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식어지면 그분이 피로 값주고 사신 형제 자매들에 대한 마음이 시들시들해지게 되고요. 반대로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뜨거우면 형제 자매에 대한 사랑도 뜨거워지고 새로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지금 에베소 교회는 형제 사랑을 잃어버리고 그것은 동시에 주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의 그 시편 16편에 보면요. 16편 1절 2절에 보면, 2절 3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여러분 보십시오. 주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죠. 성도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는 거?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나의 모든 즐거움이다. 이렇게 지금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형제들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주님을 향한 사랑이 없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그런데 이 사랑은 전부이죠. 사랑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우리의 신앙의 생명을 우리가 살필 때에 사랑이 있는가, 사랑이 있는가, 우리 교회는 사랑이 있는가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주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는 방법, 주님과 지속적인 만남을 갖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가까이 있어야 정들죠. 주님을 향한 지속적인 만남이 계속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날마다 우리가 만나야 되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목소리로 아뢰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 이런 만남이 있을 때, 주님과의 이런 만남이 있을 때에 그럴 때 사랑이 회복되는 겁니다. 대면 대면 만나면 그러면 어떻게 그 사이에서 사랑이 싹틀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도 주님을 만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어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주님을 만나는 이 일들을 미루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주님과 교제와 사귐을 풍성하게 누릴 때에 그때의 사랑이 깊어지게 될 것이고요. 주님을 향한 사랑이 깊어질 때에 사랑이 만들어내는 우리의 삶의 귀한 복들을, 그 풍성한 복들을 우리가 열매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7절에 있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신다. 그러니까 결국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는 것은 사랑이죠. 사랑. 사랑. 사랑할 때에 우리는 가장 행복하고 사랑할 때 복된 인생을 살게 되도록 우리는 처음부터 그렇게 설계된 존재입니다. 사랑할 때 우리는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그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형제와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정말 생명나무의 열매를 오늘도 우리가 사랑 안에서 풍성히 누리는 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